자기와의 대화는요, 사실 경험이 많이 쌓여야 돼. 어떤 상황에 내가 어떤 일을 했었고 어떻게 실패를 했고 어떻게 그 실패를 딛고 일어났는지를 자꾸 내 데이터로 쌓아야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야말로 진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돼. 스트레스 상황이 오거나 그 상황을 겪지 않으면은, 제가 제 영상에 그런 게 있죠. 첫인상, 썸네일 첫인상이라고 써 있는 거에 사람의 진짜 캐릭터는 언제 나온다? 스트레스 상황, 어려움을 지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다. 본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많은 경험을 해야 돼. 그러니까 참 경험의 중요성이 그렇게 큰 거예요. 경험을 많이 해야 일어나는 법을 알게 되고 내 스스로의 강점과 약점을 알게 된다니까. 가만히 앉아갖고는, 집안에 앉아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맨날 제 쇼츠에 하는 게 뭐야. 제발 좀 가서 해. 제발. 그냥 해. 방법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일단 해. 나 봐봐. 나도 그냥 하잖아. 일단 대충 해서, 그러니까 대충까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목표를 만들어 놓고 계획을 만들어 놓고 일단 하는 거야. 그러고 나서야 데이터를 베이스로, 아, 이거 마이크를 세팅을 하든 아니면 뭘 하든 Perfection, 완벽을 향해 점점 점점 만들어가는 거지. 나는 맨날 그 준비만 하는 사람들, 자기 기대치가 뭐 나는 퍼펙트 해야 돼, 100까지 해야 돼 이래놓고선 그냥 그런 사람 다 이해가 안 가는 거야. 100이란 게 어딨냐, 인생에. 100이란 건 있을 수가 없어요. 뭐든지 항상 부족해. 상황 따라서 내가 생각하는 100%라는 거는 안 올 수도 있고 그게 또 100%가 아닐 수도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자꾸 부딪혀서 경험을 쌓아야 된다고. 마찬가지예요, 본인도. 그래서 뭐가 됐든 간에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서 일단은 부딪혀서 하다 보면 그런 어려운 상황에 내가 어떻게 행동을 했고 얼마나 내가 의지가 강한 사람인지, 해보니까 나는 진짜 금방 포기해버리네. 아, 나 미친놈이네. 좀 맞아야겠다. 뭐 이런 realization, 그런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나는 솔로에서 뭐 사람들이 이러잖아요. 아, 여기서 뭐 이렇게 이런 특수한 곳에서 있다 보니 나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런 거예요. 특수한 상황이라고 하잖아. 특수한 상황, Stress situation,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 네? 와보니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구나. 아, 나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알게 된다고 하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때요? 저 로우 블루스 조금 부연 설명이 됐나요?